<laughs> 여기 와서 승무원 사는 거는 에반데. 아닌가? 우리 쉴드 필요하긴 하네. 쉴드가 필요하긴 해. 아, 미사일만 <laughs> 쏴하더라고. <laughs> 아르테미스 써가지고. 그러면 차지랑 아르테미스 이렇게 같이 쓰자고. 아니요, 이제는 싸우면서 돈 벌 수가 있지 않아요. 이게 팔 섹터기 때문에 이 반란군 기함이 이제 돌아오면서 다 부시고 댕겨요. 이제 얘들이 여기 기지 오면 끝나겠네. 잠깐만, 하나 둘 셋, 하나 둘. 야, 어떡하니? 어떡하지? 부셔지겠는데? 에너지를 올릴까? 그러려면 이걸 올려야 되는데? 아, 그런가? 이게 삼 년발이라 그런 게 있긴 하다. 아이씨. 아니야, 아니야. 그래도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그러네? 내가 오해를 했다. 지금 보니까 하나당 육 초지? 그러면 십이 초네? 젠장. 잘못 계산했어. 이게 충전 시간이 두 개가 다 차는 게 육 초인 줄 알았어. 아, 괜히 샀다 이거. 괜찮아요. 어차피 똥 쓰레기 무기 쓸 거면은 돈도 없어. 저희 드론은 못 쓸 것 같으니까 드론 파기, 팔겠습니다. 드론 팔고요. 음... 미사일도 구비를 하는 게 좋은데 이온을 살까? <laughs> 아니야, 이온은 안 사는 게 좋아. 이온 안 사는 게 좋고, 뭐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죠. 일단 밀어붙여보자. <laughs> 일단 밀어붙여보자. <laughs> 야, 상점아, 왜 네 정신이 있냐? 어? 지금 연합군이 이 집 눈앞으로 바로 하는데 이걸 다 내줘도 모자랄 판에 지금 이걸 돈 받고 팔아? 네 양심이 있어? 어? 이러고도 니들이 사람이야? 어?
지금 목숨을 걸고 지금 혈투를 벌이려는데 너가 지금 이렇게 돈 받고 팔면 안 되지. 양심이 있으면은 어디 그럴 수가 있냐. 위로 가라고요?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라고? 이쪽 올 것 같은데? 반란군 기함 이쪽으로 바로 끝나, 이렇게 오면 끝나잖아. 일단 가봅시다. 어, 미사일 좀. 아, 이제 이동하는구나. 효율 개망했네. 와, 바로 전투. 음. <laughs> 쉴드 삼. 차징은 남겨둡시다. 빔. 와, 뭐냐 저거. 이온 방출 드론? 산소에다가 박아놨네? 신입자? 아, 요거? 괜찮아. 산소는 버틸 수 있어요. 제일 큰 문제가 요거라는 거지. 공기. 뭐야, 쟤 발사한 거야? 아씨, 어떡하지? 이거 개센데? 오! 망했다. 그냥 빤스런 가자, 빤스런. 빤스런 갑시다. 아, 기절했어. 안돼. 기절하면 안돼. 와! 에프티에 써야 되는데 조타실 터졌어요. 와! 드론도 파괴. <laughs> 게임이냐? 이 게임이야? 어, 안돼, 안돼. 죽지마. 선장님, 안돼요. 죽지 마세요. 꺼져, 불. 불이 꺼지라고 한 말입니다. 욕한 게 아니에요. 아이, 개쓰레기. 안돼, 선장님 죽지 마세요. 선장님 죽지 마세요. 아, 맞다. 우리 지금 공기 지금 꺼졌지? 선장님 안돼요!
<laughs> 사장님! 어떡하긴요. 마지막 최후의 보루를 써야지. 빤스런을 칠 수 있는 유일한 기회. 문 다 열고. 자, 이런 게임입니다. 여러분들 아시겠어요? 어때요? 참 꿈도 희망도 없는 우주 생존 게임. 이게 쉬움입니다. <laughs> 보통 난이도 더해요. 시작하기. 왜 시작하자마자 성운이냐? 아니, 안해. 안해. 자, 에프티엘이었습니다. 아, 그지 같네. <laughs>